오늘 그 기출문제 2021년도 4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1년에 4번의 시험이 있고 이게 네 번째 시험 문제죠. 그 같은 해에서 이제 회차가 뒤로 갈수록 연말에 시행되는 시험일수록 문제가 어려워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번 시험이 가장 까다로운 시험이었을 거라고 생각되는 회차입니다. 자, 이 회차에서는 산업기사에서 많이 출제되던 개념이 몇 가지 나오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기능사 수준에서는 약간 당황할 만한 필기에서 나오는 문제들 이런 것도 볼 수 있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대비하실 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4개의 회차가 더 해설이 남았잖아요. 22년도 1, 2, 3, 4회 기출문제를 저희가 같이 풀어볼 텐데, 풀어보기 전에 여러분이 문제 보고 일단 아시는 대로 쭉 푸시고 채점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실기시험이 얼마 안 남은 시점이다 보니까 가장 최근의 문제는 내 상태를 파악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수업하기 전에 한번 기출문제 쭉 풀어보시고 그걸로 채점도 해보시고 그리고 강의 들으시면 좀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이제 1번 문제에서 화학 반응식 문제 나왔는데요. 나트륨에 대해서 물하고 반응했을 때, 그리고 여기에서 나왔던 그 기체의 연소 반응식 두 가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나트륨의 경우에는 Na가 H2O랑 반응을 했을 때 NaOH가 되고 H2 이렇게 되죠. NaOH가 되는 이유는 H2O가 H랑 OH로 서로 쪼개지면서 Na가 OH랑 만나고 H는 혼자 떨어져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Na가 산화수가 플러스고 OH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의 개수가 같아서 한 개 한 개 서로 결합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수소, 질소, 산소 이런 경우에는 기체들 두 개가 서로 같이 있어야 기체로 날아갈 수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기체는 이렇게 2가 붙는 형태로입니다. 물론 화학 반응식에서는 나오진 않겠지만 헬륨이나 아르곤 형태로도 이제 기체인데 혼자 써 있는 이런 기체들도 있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이 Na 플러스 H2O가 NaOH 플러스 H2가 되는 식의 미정계수법을 해주시면 가의 화학 반응식이 완성이 되겠고요. 화학 반응식은 풀이 과정에 대한 채점이 없고 이 전체적인 개수를 잘 맞추는 게 정답 또는 오답이 됩니다. 부분 점수가 없는 문제다 보니까 일단 화학식에서 틀리지 않도록, 그리고 미정계수법에서 틀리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연성 기체의 완전 연소 반응식을 쓰는 건데요. NaOH는 수산화 나트륨으로 수용액입니다.
물에 녹아있는 상태고 H2는 기체입니다. 그래서 이 기체가 연소했을 때 어떤 게 나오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H가 O2랑 만나면 우리는 H2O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산소랑 만나는 물질이 원소가 C인지 뭐 H인지 S인지 P인지 따라서 나오는 게 정해져 있는데 이 앞에 뭐 H가 두 개든 H가 하나든 상관없어요. 이 앞에 있는 원소가 H이기 때문에 H2O가 나오는 거고 이것도 미정계수법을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정계수법 하는 과정과 결과는 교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2번입니다. 주유취급소에서 고정주유설비, 그 주유소에 가보신 분들은 우리가 직접 주유하는 그런 기계도 있고 아니면 거기 직원분들이 주유해 주시는 그런 기계도 있는데 거기에 있는 그 설비가 고정주유 설비입니다. 고정되어 있죠. 자, 그 주유관 끝부분에서 기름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셀프 주유소보다 그 주유원들이 계시는 주유소가 조금 더 배출량이 많기는 해요. 그 속도가 법으로 정해져 있는데 그 배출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셀프 주유소가 아니라 주유원들이 주유하는 그 주유소, 직원이 있는 주유소에서 배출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물어보는 거고요. 자, 주유취급소의 문제고 주유취급소 중에서 최대 배출량 세 가지로 나눠서 일석유류, 경유, 등유로 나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석유류랑 경유, 등유는 이석유류로 일석유류가 더 위험하고 이석유류는 일석유류보다 위험하긴 하지만 조금 덜 위험한 위험 등급이 좀 높아지는 위험 등급이 3등급이 되는 그 경계에 있는 위험물이죠. 자, 위험할수록 속도는 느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인화점도 낮고 불이 날 수 있는 상태가 더 쉽게 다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일석유류이면은 이때 주유량은 50리터여야 됩니다. 일석유류 휘발유죠. 보통 휘발유를 주유할 때는 50리터가 돼야 되고요. 1분당 50리터가 넘으면 정전기가 발생해서 폭발할 수 있으니까 속도를 조절해 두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경유, 등유 중에서 등유는 보통 보일러에 쓰는 거고 경유는 디젤 차량, 그런 그 차량에 주유하는 거죠. 자, 디젤 차량은 주유량이 180리터입니다. 우리가 보통 그 타는 SUV 같은 그런 차량도 디젤 차량이 많이 있는데 그것보다 더 쓰이는 경유 차량은 건설 장비나 덤프트럭, 굉장히 큰 트럭들의 경유를 많이 씁니다. 힘이 좋고 이렇기 때문에 그 경유가 큰 차의 탱크를 채우기 위해서 1석유류만큼 50리터, 1분당 50리터의 배출량을 가지게 되면 그 주유 속도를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경유는 큰 차에 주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180리터로 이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등유는 보일러에 많이 쓰이는 기름이죠. 80리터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일석유류는 보통 승용차, 경유는 건설장비, 등유는 보일러 이렇게 나눠가지고 1분당 몇 리터까지 주유할 수 있는지, 최대 배출할 수 있는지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니지만 한번 출제가 된 문제는 그 다음 회차에서 꼭 다르게 변형해서 출제될 수 있으니까 이제 한번 나온 문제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다음 3번입니다. 이 설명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강산화재이다. 강산화재 하면은 딱 떠오르는 위험물 두 가지가 있으셔야 됩니다. 자, 강산화재는 산화성인 1류와 6류가 강산화재에 해당합니다. 둘 중에 하나가 이제 답이 되겠고요. 그리고 열 분해 시 아질산칼륨과 산소가 발생한다. 어떤 위험물에 아가 붙었다는 건 산소 하나가 뺏겼다는 뜻이에요. 산소 하나가 떨어져 나갔다. 그러면 질산칼륨을 기준으로 여기에서 산소 하나가 떨어져 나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KNO3가 그냥 질산칼륨이라면 KNO2는 산소 하나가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앞에 아질산칼륨 이렇게 붙습니다. 우리가 인류 위험물 외울 때 염소산 염류, 아염소산 염류, 과염소산 염류, 차아염소산 염류 이렇게 하는 것처럼 산소가 더 추가됐는지 빠져나갔는지에 따라서 붙는 이름이니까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힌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화학 반응식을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이 이것만 봐도 사실 답이 나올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더 큰 힌트는 세 번째 거인 것 같아요. 흑색 화약. 우리가 필기에서부터도 굉장히 중요한 화약으로 많이 강조를 했었고 실기, 특히 작업형에도 많이 나오던 부분입니다. 자, 위험물에 나오는 화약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흑색 화약이고요. 하나는 다이너마이트입니다. 여기에 산업기사로 가게 되면 암포 화약이라든가 더 다른 화약들이 나오게 되지만 기능사에서는 아직까지 흑색 화약과 다이너마이트에서 벗어난 적은 없어요. 자, 흑색 화약은 어떻게 만드냐? KNO3에 이것과 이것을 섞어서 만듭니다. 혹시 여기에 들어갈 두 가지 물질이 어떤 건지 기억이 나시나요? 자, 다이너마이트는 어떻게 만드냐면 니트로글리세린에 규조토를 혼합해서 만드는 게 다이너마이트입니다. 그래서 니트로글리세린이 잘 어는 특징이 있다 보니까 니트로글리콜을 써서 지난 풀이에서 글리콜의 경우에는 부동제, 잘 얼지 않는 특성이 있다고 했죠. 니트로글리세린이 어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니트로글리콜에 규조토를 섞기도 합니다.
자, 흑색 화약에 질산과 황산이라고 답변을 해주셨는데, 질산과 황산이 서로 반응하는 것은 니트로화 반응이라는 트리니트로 톨루엔이나 니트로 화합물 이런 것들에서 나오는 그런 내용이었고요. 흑색 화약은 탄소와 황이 섞여져 있는 그런 화약입니다. 자, 여기에서 KNO3가 일류다 보니까 이 KNO3는 산소 공급원으로 역할을 하는 거고요. C는 위험물은 아닙니다. 그런데 가연물, 불에 탈 수 있는 숯과 같은 재질이다 보니까 숯이나 이제 톱밥 이런 것들로 들어가고요. 유황은 이류 위험물이죠. 이류 위험물이라서 가연물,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서 흑색 화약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흑색 화약의 원료가 되는 일류 위험물을 물어보는 거니까 답은 KNO3가 되겠고, 그래서 화학식은 KNO3, 품명은 질산염류가 되겠죠. 품명이니까. 그리고 지정수량은 질산염류 300kg. 자, 단위까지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이렇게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약의 경우에는 그 안에 들어가는 성분, 그리고 몇 류 위험물에 해당하는지, 어떻게 제조하는지 이런 것들 충분히 응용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정리를 해 두셔야 합니다. 자, 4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화학식이 되는 빈칸의 반응물. 자, 여기에 들어가는 이 위험물 찾는 거죠. 자, 어떤 것을 물과 반응시켰더니 물은 언제나 H랑 OH로 나눠져서 반응을 했을 텐데, 자, 이 OH가 CA랑 붙어서 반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CA랑 반응했기 때문에 이 앞에는 CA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CA가 그냥 반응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이제 개수가 2, 2로 이렇게 고정이 됐다 보니까 그냥 칼슘이 물하고 만나도 이렇게 나오기는 해요. 근데 미정계수법상 여기에 H가 또 들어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인데요. CA가 H2O랑 만나도 이렇게 나오고요. CAH가 H2O랑 만나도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근데 CAH가 화학식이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CA는 2 플러스고, 그리고 H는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플러스에 해당하는데 이거를 이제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1의 형태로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제 서로 개수가 맞지 않다 보니까 서로 개수를 대각선으로 내려서 CaH2인 이런 화학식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반응물은 수소화 칼슘이라는 화학 반응물이고요. 수소가 금속과 만난 물질, 삼류위험물에 해당하는 금속 수소 화합물입니다. 자, 우리 삼류위험물에 어떤 게 있었냐면 10알칼리나 그리고 2황 5알토 6이 3금수 인탄이 쭉 있었죠. 거기에 해당하는 3금수 인탄의 금속 수소화합물입니다. 그래서 지정수량이 300kg이 되겠고, 삼류위험물의 경우에는 10kg부터 20kg까지가 위험등급이 1이고 50kg이 위험등급이 2고 300kg이 위험등급 3이다 보니까 위험등급은 3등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학 반응식이 어떤 것이 만나서 뭐가 생기는지 이 뒤쪽을 물어보는 문제가 주된 경향이었다면, 이제는 반대로 앞쪽을 물어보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을 이제 주의해서 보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5번입니다. 아세트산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아세트산은 사료 위험물이죠. 아세트산에 H가 붙은 그 물질은 화학식이 CH3COOH가 되겠습니다. 자, 증기비중, 계산 과정과 답 있으니까 계산 과정을 풀이 과정에서 채점에서 본다는 뜻이죠. 그래서 답만 쓰면 안 되고 계산 과정을 써 주어야 합니다. 자, 증기비중은 어떻게 구하냐면 29분의 분자량을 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29분의 분자량 했을 때 분자량을 구하려면 분자식을 먼저 써 주시고요. 29분의 12, 1 곱하기 3, C가 12고요. 산소가 2개 있으니까 16 곱하기 2, 그 다음에 1을 더해 줬을 때 나오는 값인 2.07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증기 비중은 대표적인 단위가 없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단위가 들어올 필요는 없고 답 2.07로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입니다. 다음 위험물의 화학식을 쓰시오. 과산화 칼슘, 과망간산 칼륨, 질산 암모늄. 자, 여기에서 과망간산 칼륨, 질산 암모늄의 경우에는 위험물 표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쓰실 수 있는 화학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과망간산 칼륨, KMnO4, 질산 암모늄, NH4NO3. 자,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과산화 칼슘은 보통 무기과산화물에 들어가는 과산화 나트륨, 과산화 칼륨으로 생각했을 때 이런 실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칼슘이 있고 산소가 두 개다 보니까 Ca2O2가 아닐까. 왜냐하면 우리 위험물 표에 Na2O2, K2O2 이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칼슘만 바뀌어서 Ca2O2가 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면요. 자, 이게 산화수로 계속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왜냐하면 Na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산화수로 플러스고요. O는 2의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원래대로 하자면 Na2O가 돼야 맞는 건데 여기에서는 Na2O2가 됐어요. 그럼 산화수로 맞지가 않죠.
이런 식으로 과산화, 그러니까 산소가 과하게 들어갔다, 이런 상황에서는 산소의 산화수를 마이너스 2가 아니라 마이너스 1로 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Na2O2가 되는 이유는 Na가 플러스 1이고 O의 산화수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Na가 2개, O가 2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K2O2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1개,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의 개수가 같으면 대각선으로 그 숫자를 나누지 않고 그냥 NaO 이렇게 쓴다고 답변을 하지 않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과산화가 아닌 산화나트륨의 경우에 이렇게 나오는 게 먼저죠. NA가 하나 있고 산소가 2 마이너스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NA가 2개 산소 하나 이렇게 붙는 게 먼저고, 거기에다가 산소 하나가 더 강제로 들어간 상황이다 보니까 이 상황에서 산소 하나가 추가됐다. 마치 염소산에서 과염소산으로 산소 하나가 추가됐다 이런 것처럼 그 산화수가 바로 마이너스 1로 계산이 되는 게 아니라 기본 형태에서 산소 하나를 추가시키면서 마이너스 1로 산화수가 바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CaO의 경우에도 산화수가 어떻게 되냐면 그냥 결합했을 때는 Ca가 2 플러스고 O가 2 마이너스다 보니까 그냥 CaO가 돼요. 근데 여기에 산소 하나를 강제로 넣다 보니까 CaO2가 됩니다. 그래서 과산화 칼슘의 경우에 화학식은 CaO2가 되고, 여기에 Na2나 K2가 되는 이유는 여기가 또 1족 원소고, 그리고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2족 원소가 될 때는 그냥 MgO2 또는 CaO2 이런 식으로 산소만 2개 들어간다. 이렇게 차이점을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화학식을 가지고 굳이 구조식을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자, 구조식을 나타내는 경우는 거의 탄소가 들어간 경우에만 많이 나타내는 거고요. 구조식까지 고려하실 필요는 있겠습니다.